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네, 오늘은 사명 찾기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칼잡이 제사장 아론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아, 우리가 사명, 사명 하는데요. 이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우리에게 영원전부터 부여해 놓으신 그 사람의 특성인 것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에게 한 가지 사명만 하나님이 집어넣으신 것이 아닙니다. 사명은요, 한 사람에게 두 가지가 될 수도 있고 세 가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명을 어릴 때 발견할 수도 있지만 늦은 나이에 발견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사업가로, 어, 의사로 사업가로 이렇게 또 대성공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 목회자로 그렇게 변신한 분도 계십니다. 우리가 이롬생식이라고 하는 그 황성주 박사가 그런 케이스죠. 예를 들면 그분은 자기에게 주어진 그, 그 나이 그 시대에 해당되는 사명들을 잘 감당하신 분입니다. 또 지금은 이제, 어, 사역자로 선교사로 그렇게 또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명은 꼭 내가 좋아하는 일에만 사명이 있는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나는 이 길로 가기를 원하지만 사명을 받는 순간 하나님께서 인도하는 길이 다른 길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나는 원치 않지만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은 다른 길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꼭 내가 좋고 내가 행복한 길, 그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 길로 가는 것, 그것이 사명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나가 그랬습니다. 요나는 복음 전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니느웨로 가는 것은 싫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나는 다른 곳에 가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닙니다. 요나를 하나님이 어디 선교사로 불렀냐 하면 니느웨 선교사로 불렀습니다. 그곳으로 가야 되는 게 요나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인은 원치 않지만 하나님이 옮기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가 두 번에 걸쳐서 모세의 사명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이제는 모세 옆에 딱 달라붙어 있었던 아론, 그 모세의 형에 대한 사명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론의 사명뿐만 아니라 오늘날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사명 같이 살펴보는 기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사명자로 세우셨습니다. 이 사명을 이루는데 아론이 너무나도 필요합니다. 모세는 이집트 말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왕궁에서 자랐잖아요. 그러니까 이집트 말을 잘하는 거예요. 자기가 나는 혀가 뻣뻣한 사람입니다. 나는 말을 못합니다. 그럴 때 말을 못하는 게 아니라 히브리 말을 못한다는 거예요. 히브리 말을 못하는 거예요. 물론 뭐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양이나 쳤으니까 누구랑 뭐 이렇게 오붓하게 대화를 해봤겠습니까? 자기는 히브리 말을 못하는데 내가 어떻게 히브리 민족을 지금 출애굽시키겠습니까? 이런 얘기죠. 네 형 아론이 있지 않느냐? 네 형이 너의 입이 되어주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론의 첫 번째 사명은 무엇입니까? 모세의 입이 되어주는 것이 아론의 사명입니다. 모세의 말을 백성들에게 잘 전하는 것입니다. 모세를 대변하는 것이죠. 저도 동시통역을 해봤습니다. 이 통역이라고 하는 것이요, 참 어렵습니다. 그 통역은 드러나면 안 되죠. 통역은 늘 뒤에 있습니다. 뒤에 따라가면서 합니다. 회의를 할 때도 뒷자리에 앉아서 카메라에 잘 안 찍히더라고요. 카메라에 한번 찍혔는데 꽃이 먼저 나와가지고 꽃 지우고 제 얼굴 한번 뽀샵하느라고 아주 고생했습니다. <clears throat> 아론의 가치가 그랬어요. 모세가 우선이라고 하는 거죠. 아론은요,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사명으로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그렇게 순탄하게. 그래서 여호수아가 출애굽한 다음에 아말렉과의 전쟁을 할 때 모세가 산 위에서 기도합니다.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도와줍니다. 얼마나 멋있는 장면입니까? 그런데 아론도 실수를 하는 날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은 어떤 배경이냐 하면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사십 일을 함께 대면하며 있는 시간입니다. 시내산에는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구름이 멈춰 있습니다. 연기가 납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모세를 기다리는데 모세가 사십 일 동안 나타나지를 않으니까 이제 두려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눈에 보이는 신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폭동이 일어나려고 합니다. 백성들이 흩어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론이 이제 실수하게 되는 것이죠. 성경은 이것을 방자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부패하게 되었다, 썩어졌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니까 모세가 본즉 백성이 방자하니 이는 아론이 그들을 방자하게 하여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게 하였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백성을 인도하는 구심점이 없어지고 백성이 어디로 가야 될지 비전이 사라졌다라고 하는 거죠. 모세는 지금 하나님께 가서 말씀을 듣고 십계명을 받고 있는데 땅 밑에서는 모세가 없어졌다고 지금 허둥대고 있는 것입니다. 방향이 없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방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우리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원수에게 조롱거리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좋아하는 일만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의 원수가 무엇입니까? 사탄이죠. 백성들이 금을 모아서 이 아론이 말하는 것도 아주 이 말재간을 하는 겁니다. 아론이 말합니다. 내가 금을 다 빼라고 해서 가져와서 불에다 던졌더니 갑자기 송아지가 툭 튀어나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그렇게 하면서 하니까 모세가 판단하는 것입니다. 이 지도자의 문제라고 하는 거죠. 사명이 없으니까, 비전이 없으니까 백성이 방자하게 되었다, 부패하게 되었다, 타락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명대로 가야 되는 백성들이 타락하니까 누가 좋아한다? 원수가 좋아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탄이 웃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 모세가 말합니다. 아론의 실수도 아론의 실수지만 이 우상을 섬겼던 백성들을 처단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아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문에서 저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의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의 이웃을 죽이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죄악에 빠져있는 백성들, 아직도 회개하지 않는 그들을 향해서 레위 자손을 시켜서 사람을 죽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심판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하매 이날의 백성 중에 삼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그날 삼천 명이나 레위 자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운 사건입니까? 함께 출애굽해서 가나안을 가야 되는데 이렇게 우상 숭배하다가 회개하지 아니하고 지금 삼천 명이나 죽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에 보면요, 성령이 강림한 다음에 베드로를 비롯한 사도들이 예루살렘 성전 앞에 나아가서 온 거리에서 말씀을 전합니다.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전하는 것입니다. 너희가 십자가에 달아 죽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그 말씀을 전합니다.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그날 회개하는 것입니다. 몇 명이나? 삼천여 명이. 삼천여 명이 회개하는 것입니다. 오늘 실패했던 이스라엘의 그 역사를 신약 사도행전의 성령의 감동으로 회복시키는 것을 사도행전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레위 지파가 이때 칼을 들고 죄악을 도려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에 모세가 이르되 각 사람이 자기의 아들과 자기의 형제를 쳤으니 오늘 여호와께 헌신하게 되었느니라. 그가 오늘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성경에 헌신이라고 하는 말이 여기에 처음 나옵니다. 옛날에 교회들이 헌신예배, 헌신예배 많이 드리는데요. 헌신은요, 죽이는 거예요. 죽이는 거에 내가 사용되는 게 헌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헌신한 백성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 백성이 어떤 백성들입니까? 레위 지파는, 레위 지파는 야곱의 셋째 아들이죠. 루벤, 시몬, 레위, 유다. 야곱의 첫째 부인 레아의 자식입니다. 그런데 이 야곱이 가족들을 이끌고 얍복강을 건너서 형 에서를 만나 화해하고 세겜 땅에 머물렀을 때 그 동네를 구경 갔던 이 야곱의 딸 디나가 세겜 추장의 그 아들에 의해서 강간을 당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와서 너희 딸이 우리에게 있다. 우리가 혼인을 하자라고 말하죠. 그랬더니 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함께 뭐라고 요구합니까? 할례를 받으라고 요구합니다. 그래서 그 세겜 족속이 전부 다 할례를 받아서 고통 중에 있을 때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들고 가가지고 그 족속 남자들을 다 죽이는 것입니다.
칼부림, 피부림이 나는 거죠. 칼부림을 쳐서 예, 피부림이 나는 그러한 일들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나중에 죽을 때 창세기 사십구 장 오 절로 칠 절에 시므온과 레위를 똑같이 축복합니다. 뭐라고 축복할까요? 축복이 아니죠. 저주입니다. 시므온과 레위는 형제요, 그들의 칼은 폭력의 도구로다. 내 혼아 그들의 모의에 상관하지 말지어다. 내 영광아 그들의 집회에 참여하지 말지어다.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아들에게 지금 축복하는 게 저주받으라고 축복하는 겁니다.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너희 민족은, 너희 지파들은 없어질 거라는 거예요. 저주받은 그러한 인생이 되었습니다. 아버지 마지막에도 사라지고 흩어지는 지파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시므온 지파는요, 나중에 민수기에 가보면 우상 숭배하다가 이만 사천 명이 죽습니다. 가장 작은 민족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유다, 유다 민족, 유다 지파의 그 한 귀퉁이에 살다가 그 다음에 없어지는 겁니다. 똑같이 없어져야 될 운명을 타고난 지파가 레위 지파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레위 지파가 지금 여호와께 헌신함으로 인해서 복을 받게 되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어떤 복을 주시느냐? 그들이 영원토록 칼을 쓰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을 제사장 지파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는 그 열한 지파의 각 지역으로 흩어져서 그들의 일상적인 제사를 담당하는 그러한 지파로 만드는 것이죠. 최초의 제사장이 누가 되는 것입니까? 아론이 되는 것입니다. 아론과 모세가 어느 지파죠? 레위 지파입니다. 아론부터 이제 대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레위의 불같은 성격, 그 지파의 그 불같은 성격이 마지막에 사백삼십 년 뒤에 이 출애굽한 다음에 그 땅에서 레위 지파가 악을 제거하는 칼을 쓰는 자들로 인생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복을 얻어 제사장 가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편으로 이렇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제사장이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뭐 옛날에 구약의 제사장, 구약의 레위지파가 꼭 오늘날의 목회자 이렇게 등식을 만드는 것은 신약 개념으로는 옳지는 않습니다. 물론 유사한 일들은 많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제사장이 하는 일이 뭡니까? 그 시대에는 성경이 없었습니다. 모세가 죽을 때쯤 돼서야 모세 오경이 기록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문자를 읽을 수 있는, 글자를 읽어낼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모세하고 몇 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다 노예 생활, 사백삼십 년 노예 생활 했잖아요. 그런데 이 제사장들이 성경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죄를 안고 그 죄를 하나님이 알려준 대로 다섯 가지 제사의 방법으로 그 제사를 치르는 거죠. 곡물로 제사 드리면, 소제를 드리면 편안합니다. 그런데요, 나머지는 전부 다 짐승을 잡아 죽여야 되는 것입니다. 비둘기 잡으라고 하면 여러분 그나마 조금 편할 수 있습니다. 피가 튀기겠습니까? 그런데 아니라는 거죠. 양을 잡아야 되고 소를, 송아지를 잡아야 되고 화목제를 드리기 위해서 황소를 잡아야 된다라고 하면 칼로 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도끼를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사는 짐승을 산채로 제사 드릴 수 없잖아요. 잡아 죽여야 됩니다. 각을 떠야 됩니다. 그 일을 다 누가 합니까? 이 레위 지파의 후손들, 제사장들이 하는 것입니다. 짐승이 그냥 죽습니까? 그 회막 안에서 짐승을 죽이는데 짐승들도 소리를 지릅니다. 죽인 다음에는요, 그 내장들을 다 꺼내서 분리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레위기 이런 거 다 모세오경 읽어보셨잖아요. 제사장들이 어떻게 이 제사를 치루어야 되는지, 내장을 어떻게 버려야 되는지, 똥을 어떻게 쳐야 되고 어떤, 어떤 거를 불살라야 되는지 다 나오잖아요. 정말 힘든 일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칼을 들고 살아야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들이 밖에서 볼 때는 하얀 성막으로 가려져 있으니까 거룩해 보이지만 그 안에서는 칼을 들고 날마다 날마다 백성들의 죄악을 대신해서 짐승을 잡아 죽이는 그 일을 레위지파, 이 아론의 후손들이 해나가야 한다는 걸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피를 보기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나의 사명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싫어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약교회가 그렇게 보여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막과 같습니다. 교회가 아름답게 지어집니다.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는 모두 멋있습니다. 성가대가 찬양을 하죠. 찬양단이 또 함께 티셔츠를 입고 나와서 찬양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들이 가운 입고 나와서 말씀 전할 때 다 멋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그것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에는요, 늘 죄짓고 상처받고 힘든 사람들이 그 자리에 와서 울부짖어야 하는 곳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역자들이 각 부서의 아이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해야 되는 곳이 교회고요. 성도들의 아픔을 붙잡고 기도하는 그 일이 목회자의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회자들이 요즘 설교만 잘하면 목회가 저절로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설교만 열심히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교회를 선택할 때 육십 퍼센트의 기준이 설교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목회 설교만 가지고 하는 거 아닙니다. 성도들의 아픔을 가지고 뒹구는 것이 목회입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마치 제사장들이 짐승을 잡아 죽여야 하고 그들의 내장을 깨끗이 구별하고 불 피워서 그것을 소각해서 정결한 제물을 만들어야 되듯이 성도의 죄악과 함께 싸워야 되는 것이 목회자의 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거룩한 길로 가도록 눈물로 인도해야 되는 것이 목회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악에서 돌아서게끔 예리한 칼로 말씀의 칼을 대어야 하는 것이 목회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위로하는 설교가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회개의 설교를 촉구해야 되는 것이 설교자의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칼이 되도록 여과 없이 선포해야 되는 것이 교회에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소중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이 땅의 마지막 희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왜 승천하시면서 이 땅에서 이 땅에 교회를 만드셨을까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베드로의 고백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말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가 이 땅에 구원의 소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교회가 사랑스럽습니다. 저는 교회를 사랑합니다. 교회를 떠나서는 그 어디서도 온전한 성도로 자라갈 수 없습니다. 만약에 그런 가능성이 있었다면 하나님이 다른 예수님이 그거를 모르셨겠습니까? 천지를 지으시고 우리보다 지혜로우신 그분이 교회보다 다른 것에 희망이 있었으면 다른 것을 만들죠. 왜 교회를 만들었겠어요? 왜 냄새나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으라고 하겠어요? 교회가 주님이 원하는 마지막 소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없는 교회가 없는 것입니다. 미성숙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부대끼면서 성화를 이루어가게 만든 것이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이곳에서 거룩을 이루어가게 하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아론의 사명은요, 영원히 칼을 들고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짐승을 죽여야 되는 거예요. 백성의 죄악을 도려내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약 백성은 우리는 모두 아론의 후손이라고 말해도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하잖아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요. 그 죄악을 도려내야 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론이 우리에게 그 사명의 예표를 보여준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 우리의 죄악을 도려내야 되는 것입니다. 칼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헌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날 회개에 대한 촉구가 없습니다. 교회가 회개하라고 하는 말을 잊어버렸습니다. 그저 사람이 많이 모이면 좋은 거라고 생각해서 위로하려고 합니다. 필요하지요. 그거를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그런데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그렇게 값싼 구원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절히 피 흘려 살찢겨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셨는데 우리는 죽으려고 하지 않는 거죠. 칼을 꺼내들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안에 오늘도 나의 자아를 죽이고 내 중심으로 살려고 하는 그것을 잘라내는 그러한 노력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